이 차 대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에 독일은 이제 소련과 함께 서로 침범하지 않을 불가침 조약을 체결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서쪽에는 유럽과 독일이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 동쪽 편에 있는 소련과는 잠시 평화를 유지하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히틀러의 마음속에는 언젠가 때가 되면 소련 쪽도 공격할 계획을 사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약속 같은 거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련의 지도자인 스탈린은 그 약속을 철저히 믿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독일 진영에서 두 명의 병사가 연합군 쪽에 투항을 합니다. 그리고 소련의 소식을 전해옵니다. 지금 독일 군대가 사실은 소련을 침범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스탈린은 그 두 병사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병사들이 자신과 독일 사이의 조약을, 그 믿음의 관계를 깨려고 한다고 그들을 사형시켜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때가 되었을 때 독일은 그 두 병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소련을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스탈린은 깜짝 놀랍니다. 믿음이 무너지는 것이죠. 배신을 당한 것이죠. 그리고 급하게 군대를 보냅니다. 그리고 양쪽 다 많은 병사들이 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듯이 소련은 춥고 힘든 땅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전세는 역전되어서 소련이 많은 포로를 붙잡고 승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너무나 큰 배신감을 당한 스탈린은 사람들을 믿지 않기 시작합니다. 혹시 나의 부하가, 혹시 나의 의사가, 내 주변에 누군가가 나를 죽이지 않을까 불안 속에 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비록 거대한 소련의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지만 그의 인생 후반부는 도리어 불안과 걱정 속에서 잠자리를 걱정하면서 하루는 여기서 하루는 저기서 그렇게 이동하면서 잠을 잤다고 합니다. 인간에게 찾아오는 불신과 의심이라는 것은 사실 그래서 인간의 행복을 앗아가는 아주 치명적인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그런 곳이죠. 불신과 의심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오늘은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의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불신이 넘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먼저 불신이 넘치는 세상의 모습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읽은 삼십팔 절의 내용이죠. 그들은 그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복음서의 다른 부분에 보면 이 표적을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이라고 표현합니다. 말하자면 그동안 보여주셨던 많은 병고침의 표적들이 있지만 그런 것 말고 정말로 확실한 하늘로부터 오는, 마치 그 옛날 엘리야 때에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 같은 그런 분명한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선생된 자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면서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그들은 무슨 생각으로 이 질문을 던지는 것일까요? 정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을 믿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사실 아주 소수의 이스라엘 지도자들 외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믿으려고 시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찾아온 이 사람들에게 대답할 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악하고 음란한 세대여. 주님은 지금 질문하고 있는 그 사람들의 의도가 순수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지 않을 각오를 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단순히 병자를 고치거나 앉은뱅이를 고치는 정도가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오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믿지 않으려고 작정하면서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그들은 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알고 있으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작정하고 믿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그런 시대죠. 믿으려고 하지 않는 시대, 불신이 넘치는 시대죠. 오직 자신이 믿고 싶은 것만, 좁은 관점에서 그것만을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런 것은 아니었죠.
어린 시절에는 사람들은 순수합니다. 잘 믿죠. 하지만 한 번, 두 번 사람들의 거짓말에 상처를 입기 시작하면서 오늘날은 어떤 면에서 어른이 되었다라는 말과 이제 사람들을 믿지 않는다라는 말이 동의어처럼 여겨질 정도로 불신이라는 것이, 의심이라는 것이 세상에 가득 차 있습니다. 하다못해 뉴스를 봐도 대부분의 뉴스들이 누가 누구를 속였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다라는 그런 불신과 속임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오늘날 정치인들의 말은 대부분의 거짓말이죠. 사람들은 의당 그런지 알고 있습니다. 정치인은 거짓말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사하는 사람들의 말도 대부분은 거짓말이라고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아주 어린 아이들, 순수한 그들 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불신으로 가득 찬 시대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더욱 이기적이 되고 개인주의화가 되죠. 심지어 가족들 안에서도 서로를 믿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 때문에 가족끼리도 서로를 속이고 상처 주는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슬프고 안타까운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속이고 살아가고 불신하고 의심하고 살아가지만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라고 말하는, 믿음이 우리의 삶의 가장 기초가 되는 이 믿음의 공동체라고 얘기하는 하나님의 공동체의 사람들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이것이 사실은 큰 고민입니다. 항상 속이려고 하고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세상 앞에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사실 우리도 세상에 속지 않기 위해서 의심을 하고 확인하는 절차를 거치는 것은 우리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세상 앞에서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끼리 모였을 때 이곳은 참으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은 진실을 가지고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믿음과 사랑으로 살아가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 서로 간의 믿음이라는 것, 사랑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특이한 사람들이 등장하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자신들이 바로 이 믿음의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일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아니 이 공동체의 리더들이라고 생각하는 그들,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아픈 자들을 치료하시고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죄에서부터 참된 하나님 말씀의 삶으로 변화되는 삶을 살라고 그들을 육신으로 또는 영적으로 회복되는 삶을 위해서 그들에게 계속 애쓰시는 예수님 앞에 그들은 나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습 어디에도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마음을 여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불신의 마음으로 주님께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의 공동체에 속했다고, 아니 우리들이 리더라고 말하는 이 사람들의 모습에 왜 믿음의 모습이 없이 도리어 불신과 의심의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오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주님은 그들에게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서처럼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기서 음란하다라고 표현되는 이 단어는 사실 이 표현은 구약의 표현을 신약에서 그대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타락한 자신들의 백성을 향해서 외쳤던 말씀 가운데 음란한 백성들, 음란한 세대라는 표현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 음란하다는 단어는 사실은 원래 의미로 말한다면 부부관계에서 사용되는 말입니다. 부부는 결혼을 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충성할 것을 맹세한 관계죠. 그래서 결혼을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 한 사람이 한 사람을 배반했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간음했다라고 하는 이 의미가 오늘 이 단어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근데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관계를 부부의 관계처럼 비유할 때가 많습니다. 그 선지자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우상을 쫓아가는 그의 백성들에게 이 간음한 세대여, 간음한 백성들이여, 음란한 백성들이여 라고 비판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우상을 섬겼다고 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양쪽을 다 섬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안식일이 되고 절기가 되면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갖다 바칩니다. 열심히 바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하지만 그 절기가 끝나 돌아왔을 때 자기 일상 속에서는 가나안에 퍼져 있던 여러 우상들, 자신의 즐거움과 이익과 쾌락을 제공한 그 우상들을 열심히 섬깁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처럼 그 백성들을 음란한 세대, 음란한 백성, 간음한 백성이라고 꾸짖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 그들의 모습이 예수님께는 바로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간음한 자들로 보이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가장 믿음 좋은 사람들처럼 행세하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헌금하고 기도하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들의 마음 속에는 세상의 돈을 더 사랑하고 명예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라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자신들 스스로는 이 땅의 삶을 더 오래오래 누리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변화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 나와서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외치는 그 말이 듣기가 싫은 것입니다. 지금 이대로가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회개할 생각이 없는 것이죠. 그러기에 주님은 그들에게 간음한 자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러기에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이 좋기 때문에, 지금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이 좋기 때문에 예수님이 외치는 그 메시지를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늘로부터 오는 그 표적을, 그 사인을 보여달라고 주님께 부르짖고 있지만 그것은 도리어 믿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해서 그처럼 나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시대가 어떤 면에서 그런 시대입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기대하기보다는 이 땅에서 더 많은 축복과 은혜를, 이 땅의 삶의 즐거움을 더 오래 누리기를 기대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곳, 불신이 넘치는 곳, 교회에 나오지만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그 약속을 실제로는 믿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넘치는 곳이 이 세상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에는, 그리고 때로는 교회 안에도 불신의 사람들이 넘쳐날지 모르지만 이 공동체는 믿음의 공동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진리와 사랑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것을 놓치면 우리는 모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고 참된 사랑을 보여주시고 이제 세상 속에 불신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세상 속에 참된 믿음이 무엇인가, 더 이상 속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참된 진리가 무엇인가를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만 그런 진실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참된 믿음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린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요나의 표적의 의미를 볼까 합니다. 오늘 이 바리새인들은 불신에 가득 차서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오는 그 큰 표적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엄밀하게 오늘 본문을 잘 본다면 그들에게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십니다. 너희들에게 보여줄, 너희들이 원하는 그런 표적은 내가 보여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우리 한글 성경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사실 한글 성경 수는 이렇지만 이걸 영어 성경이나 또는 원어로 바꾸면 나에게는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 없다. 하지만 있다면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왜 거절하시는가 하면 지금 이 바리새인들, 그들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요구가 불신 속에 가득 차 있기에 도저히 주님이 어떤 것을 보여도 비록 그들이 두려워하거나 놀랄 수는 있지만 믿지 아니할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기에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인을 그들에게 보여주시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도리어 주님은 그들에게 요나의 표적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간 죽은 것처럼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삼 일을 그렇게 지내실 것을, 그런 후에 부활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표적은 십자가의 표적, 주님이 너희들에게 보일 표적은 없고 있다면 이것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 십자가의 표적은 사실 엄밀하게 의미한다면 불신에 가득 찬 유대인들, 아니면 이 땅에서의 기적을 기대하는 유대인들에게는 사실은 의미가 없는 표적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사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일 전혀 마음의 준비가 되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부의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자신들에게 이 땅에서의 축복을 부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표적을 기대했죠. 그런 표적을. 하지만 예수님이 그들에게 보이시게 될 미래의 그 표적, 십자가의 표적은 그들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것이죠. 도리어 그들의 죽음을 위해서 죽으시겠다는 그 십자가의 표적은 그들이 보기에는 메시아가 올라갈 수 있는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죄인이 올라가는 부끄러움의 자리였죠. 도저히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는, 그래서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메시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한 사람들에게는 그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그리고 이제 내가 죄에서 구원받은 자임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가장 큰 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이 표적은 이 땅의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에게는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표적이지만 참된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세상 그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 표적을 오늘 이 백성들에게 보여주시고 언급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니느웨 사람들과 시바의 여왕의 이름을 듭니다. 왜 그들의 이름을 들까요? 그들은 믿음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믿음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했습니다. 불신의 세상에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요나가 나타나서 회개의 말씀을 외쳤을 때, 심판의 말씀을 외쳤을 때 그것을 듣고 믿고 회개했던 자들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그의 지혜를 전했을 때 그 지혜의 말씀을 듣고 경청했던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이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자신들 스스로는 믿음의 공동체에 속했다고 고백하고 외쳤던 바리새인들 앞에 와서 도리어 심판의 자리에 설 것을, 그들의 죄를 지적할 것을 오늘 주님은 경고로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깨달으라는 것이죠. 두려움 속에 자신들의 모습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공동체에 속했다고 말하면서도 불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무엇을 믿고 살아가는가? 주님은 그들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믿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약속과 진리를 믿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손에 움켜쥐는 이 세상의 돈과 명예를 믿고 살아가는가? 주님은 그들에게 질문하고 도전하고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 불신과 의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속에서 그런 속임수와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일들을 계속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도 더 살아남기 위해서 이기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그래서 이 세상은 그런 불신과 의심으로, 불안으로, 걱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덕은 그 모든 장애물을 뚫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사용하든지 결국은 성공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는 그것이 최고의 덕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믿음의 진리 위에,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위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세상은 거짓으로 가득 찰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믿음을 붙잡고 그것을 전하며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둘째로 예수님께 표적을 구했던 유대인들의 모습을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비록 입술로는 믿음의 공동체에 속했다고 자랑하지만 실제로는 세상의 것들을 더 사랑하고 살아갔던 그들. 그러기에 주님이 외치는 그 말씀에 그 변화를, 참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실제로는 거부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그들이었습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죄를 범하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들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유대인들에게는 부끄러운 것일지 모르지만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가장 큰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제는 믿음으로 불신에 가득 찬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와 믿음과 사랑을 전하며 특별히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가 서 있는 그 삶의 자리 속에서 그것을 전하며 매일매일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큰 믿음의 표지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참으로 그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세상은 우리를 날마다 흔들고 불신하고 의심하게 만들지 모르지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고 참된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며 세상 속에 진리와 믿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지지 아니하고 승리하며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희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연약한 저희들에게 믿음 주시며 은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